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아멘. 주님을 만날 날이 점점 가까워 옴에 따라 나타나는 육체의 여러 가지 현상 가운데 가장 저를 힘들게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시력입니다. 나그네 길의 중간쯤에 찾아온 노안이란 놈과 근시라는 놈 때문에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닙니다. 읽어야 할 책들은 많아지는데 시력은 더 나빠져서 책을 보기가 여간 불편한 게 아니랍니다. 조금만 피곤하면 눈이 침침해지고 사물을 보는 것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안경도 끼고 눈의 피로를 덜어주려고 잠깐 눈을 감고 가만히 앉아있기도 하지요. 그러다가 믿음과 시력을 연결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질문 하나 할게요. 성경에 나오는 이갈이라는 사람을 아세요? 아니면 나비라는 사람은요? 몇 명을 더 말해볼까요? 사밧, 갓디, 암이엘, 스둘, 그우엘, 삭굴, 발디, 갓디엘. 제가 지금 열 명의 이름을 알려드렸어요. 혹시 이 열 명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여기에 호세아, 갈렙을 추가하면 열두 명입니다. 이 열두 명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그렇죠. 그 유명한 가나안의 열두 정탐꾼의 이름이죠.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뿐이죠. 나머지는 따로 이름만 말한다면 아마 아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왜 정탐꾼은 열두 명인데 두 명만 유명해졌을까요? 바로 이 두 사람만이 시력이 좋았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열 명은 시력이 나빴기 때문에 유명해질 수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믿음에도 시력이 있습니다. 모르셨죠? 일명 믿음의 시력이죠. 믿음의 시력이란 바로 현실 그 너머에 있는 희망을 볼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믿음의 시력이란 문제 그 너머에 있는 비전을 볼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믿음의 시력이란 두려움의 대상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계시는 소망의 하나님을 볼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바로 이 믿음의 시력이 좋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거대한 아낙 자손만 보였던 것이 아니라 아낙 자손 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보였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들이 가나안을 정탐한 후 민수기 십사 장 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아멘. 성경에서 믿음의 시력이 대단히 좋았던 한 사람이 또 있습니다. 바로 다윗이죠. 다윗은 골리앗과의 대결에서 물맷돌을 다섯 개를 주워들었습니다. 왜 다윗은 물맷돌을 다섯 개를 주워들었을까요? 두 개를 들 수도 있고 세 개를 들 수도 있는데 하필 왜 다섯 개를 집어들었을까요? 여러 번 비껴나갔을 때를 대비해서 다섯 개를 집어들었을까요? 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다윗은 다윗 앞에 서서 소리치는 기골이 장대한 골리앗만을 본 것이 아닙니다. 골리앗에게는 네 명의 형제들이 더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절에 보면 이 네 명의 형제가 나옵니다. 이스비브놉, 삽, 라흐미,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기 여섯 개씩 모두 스물네 개가 있는 키가 큰 자. 골리앗이 앞에 나와 이스라엘을 향해 소리치고 있을 때 그 뒤에 쭉 서 있는 네 명의 장수가 다윗의 눈에 보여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골리앗뿐 아니라 다섯 개의 돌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장수들을 모두 정확하게 맞춰 쓰러뜨리는 것이 보여진 것입니다. 결국 블레셋의 다섯 장사를 모두 죽이려고 다섯 개를 주워들었던 것이지요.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이미 예선을 통해서 우리를 뽑으셨다는 것입니다. 기드온 삼백 용사를 뽑으심과 같이 말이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문제와 상황 속으로 이끌어들이시며 본선을 치르게 하십니다. 어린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셔서 예선을 통과시키고 이제 골리앗을 만나게 하심으로 본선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본선 경기에서 다윗이 어떻게 경기를 풀어가는지를 하나님은 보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앞에 있는 골리앗을 볼 뿐 아니라 뒤에 있는 또 다른 골리앗을 보며 다섯 개의 돌을 믿음으로 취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시력이 있는가를 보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시력으로 본선 경기를 멋지게 치른 사람만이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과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오직 예수라는 고백만을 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본선 경기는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본선을 통과한 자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리더자로 세워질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믿음의 시력이 우리는 좋아야 합니다. 멀리 보는 새가 멀리 난다는 말이 있죠. 바로 믿음의 시력이 좋아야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더 높이, 더 멀리, 더 빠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향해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말이죠. 육체의 시력은 한번 나빠지기 시작하면 계속 나빠집니다. 아무리 좋은 약을 먹고 잘 관리해도 나빠지는 것을 조금 늦춰줄 뿐 계속 나빠집니다. 그런데 믿음의 시력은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영양을 잘 섭취하고 관리를 잘하면 점점 좋아집니다. 나빠지는 것을 늦춰주는 것이 아니라 나빠졌던 상태도 점점 더 좋아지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의 시력입니다. 항상 하나님을 기뻐하고 영적인 호흡인 기도를 쉬지 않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 이것이 그 비법이 아닌가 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믿음의 시력을 높이기 위해 영적인 영양을 섭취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아멘.